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약속을 주셨지만 여전히 풀어야 될 숙제가 많았습니다. 여호수아 오 장에 여호수아가 답답해서 여리고 가까이 정탐하러 나갔습니다. 여호수아가 여리고 가까이 나갔을 때에 길 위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만나 주셨습니다. 창세기 이십팔 장에 야곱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신 것이 아니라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한마디로 길 위에 있을 때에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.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. 엠마오 도상에서의 두 제자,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시고 실망을 느끼고 아무런 소망 없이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길 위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. 인생의 큰 전쟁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? 어떤 일들을 통해서 두려움 가운데 놓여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? 하나님은 여전히 길 위에 우리의 과정 속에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.